냉동인간을 만들어 시간의 순리를 거스르는 것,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1993년 개봉한 영화 데몰리션맨은 냉동인간 문제를 상당히 디테일하게 다룬 바 있습니다. 포악한 악당 피닉스와 폭력적인 경찰 스파르탄은 모종의 사건으로 인해 냉동 감옥에 수감되어 각각 종신형과 70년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그러나 수감된 해로부터 36년 뒤인 2032년, 피닉스의 탈출로 인해 스파르탄 또한 다시금 가석방되게 되고 두 사람은 수십 년의 시간이 지난 세상에서 여전히 젊은 그대로의 모습으로 세상을 살아가게 되죠. 이러한 소재는 영화 패신저스에서도 다루고 있습니다. 120년 후에 개척행성으로 떠나는 초호화 우주선 아발론호에서 5,258명의 승객 가운데 짐 프레스턴과 오로라 레이는 남들보다 90년이나 일찍 깨어나게 되어 당황하게 되는데요. 이렇듯 독특한 방식으로 시간을 지배하게 하는 냉동인간 소재는 그만큼 우리에게 신선한 소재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데요. 놀랍게도 실제로 냉동인간이 나타났던 사례와 현재 인류가 진행 중인 냉동인간 프로젝트가 있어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영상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1980년 12월 20일 미네소타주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진 힐리어드라는 이름의 소녀는 그녀의 친구 집에서 시간을 보내고서 자신의 자가용을 이용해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는데요. 예상치 못한 빙판길에 차가 미끄러짐에 따라 차량은 도랑에 빠지게 되었고 손상된 차량은 시동조차 켜지지 않게 되었죠. 당시 영하 25도에 육박할 정도로 추운 날씨 속에서 힐리어드는 난방도 되지 않는 차량 안에 있다가는 큰일이 나고 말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사고 지점 근처에 친구 넬슨이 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차량을 탈출한 힐리어드는 도랑을 나와 무작정 걷기 시작하는데 이상한 것은 걸어도 걸어도 넬슨의 집이 나타나지 않았던 건데요. 사실 그녀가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먼 거리에 위치해 있었던 것이었죠. 거친 눈보라는 계속되었고 점점 지쳐가는 힐리어드의 발은 이내 꽁꽁 얼어붙기 시작했는데요. 그럼에도 죽을 힘을 짜내어 긴 시간을 걸은 끝에 그녀는 먼 발치에 놓여있는 넬슨의 집을 볼 수 있었고 차고에 들어서자마자 기력이 다해 그 자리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얼음장 같은 새벽 추위로 인해 힐리어드의 몸은 그대로 꽁꽁 얼어붙고 말았는데요. 그 다음날 아침 출근을 위해 차고로 나갔던 넬슨은 미라처럼 온몸이 굳은 채 죽어있는 힐리어드를 발견하게 되었고 뻣뻣하게 굳은 팔에 핏기 없는 그녀의 얼굴, 온몸에서 발견된 얼음 결정들은 한눈에도 그녀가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것을 확인시켜 주었죠. 넬슨은 서둘러 힐리어드의 시신을 차에 실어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한 의사는 힐리어드의 팔을 움직여보려 했지만 싸늘하게 굳어있는 그녀의 몸은 돌처럼 딱딱했고 눈동자는 빛에 반응하지 않았죠. 의사는 힐리어드가 의식을 되찾는 것이 힘들 것이라고 말하며 사망 판정을 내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얼마 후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죽은 줄로만 알았던 힐리어드의 몸에서 움직임이 감지된 것인데요. 의식을 되찾은 그녀는 손과 발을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녀가 내뱉은 첫 마디는 물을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로부터 3일이 지난 후 힐리어드는 의식을 완전히 회복할 수 있었죠.
당초 의사는 힐리어드의 뇌가 심각하게 손상되었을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실제로 사람의 몸이 얼어붙으면 심장이 멎고 장기가 훼손되며 뇌세포도 파괴되는 양상을 보이나 놀랍게도 그녀는 지극히 건강한 모습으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죽었다 살아난 힐리어드의 이야기는 전 세계에 알려지며 화제가 되었고 일부 학자들은 힐리어드가 살아난 이유를 들어 냉동인간과 연결지어 설명했는데요. 하지만 다른 학자들은 이번 사건의 케이스가 냉동인간과는 전적으로 다르다고 반박했습니다. 냉동인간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혈액 및 체액을 완전히 제거해야 하는데요. 여기에 영화 데몰리션맨의 방식과 같이 특수 액체를 주입해 급속 냉각 상태를 만들어야 하는데 힐리어드의 경우 이 같은 조건을 충족하지도 않았고 냉동인간이 되었다가 살아났다고 보기에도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2010년에는 마크로스라는 이름의 학자가 또 다른 주장을 펼쳤으니 힐리어드가 동면을 했기 때문에 살 수 있었다는 것으로 일부 동물들이 스스로 가사 상태에 빠지는 것과 같은 측면으로 봐야 한다는 것이었는데요. 마크로스 박사는 힐리어드의 갑작스러운 호흡 정지와 호흡 곤란으로 인한 쇼크가 그녀를 가사 상태에 빠지게 만든 것이고 이로 인해 그녀가 동면 상태에 빠진 것이라고 주장했죠. 즉 정리해서 그녀는 사망했던 것이 아니라 신진대사의 감소로 인해 그녀를 그저 사망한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힐리어드의 사건 외에도 냉동인간의 연구는 꾸준히 진행되어 왔고 지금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2016년 당시 영국 런던에 살고 있던 한 14세 소녀는 그해 8월 희귀암 진단을 받은 이래 1년의 투병 생활을 거쳐 10월 숨지게 되었는데요. 그녀는 사망 몇 달 전부터 인체 냉동 보존에 관해 검색하며 냉동인간에 대해 알게 됩니다. 인체 냉동 보존은 사람의 시체를 영하 196도씨에 액체 질소에 냉동 보존하는 것을 뜻하는데요. 현재 기술로는 냉동된 사람을 다시 소생시킬 수는 없지만 미래의 소생기술이 만들어질 것이라는 기대 속에 미국, 러시아 등의 인체 냉동 보존센터가 마련되어 있죠. 소녀는 죽기 전 자신의 사체를 냉동해 치료법이 나온 뒤에는 꼭 다시 살아나고 싶다고 부모에게 자신의 소망을 말했는데요. 당시 그녀의 어머니는 딸의 뜻을 존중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몇백 년 후 치료법이 개발되더라도 홀로일 딸을 걱정하며 극구 반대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결국 어머니의 소송으로 인해 소녀의 시신은 이미 냉동 보존 처리 과정을 거쳐 미국의 인체 냉동 보존기관에 안치된 상태이죠. 여러분은 이 냉동인간 기술에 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녀가 남긴 편지를 보고서 그 마음의 방향이 서게 되었습니다. 나는 겨우 14살이고 죽고 싶지 않지만 죽어가고 있어요. 땅속에 묻히기 싫어요. 몇백 년 뒤라도 살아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누군가에게는 순리를 거스르는 일이지만 누군가에게는 간절할 수 있는 냉동인간 기술. 현재까지도 풀리지 않은 부활의 수수께끼 끝에 과연 인간은 시간 정복의 길을 발견할 수 있게 될까요? 오늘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슬릴루팡이었습니다. 여러분 내일도 부디 건강하세요.